네, 여러분 스페인어 공부집 이사벨입니다. 이십사 페이지 보도록 할게요. 어제 이십삼 페이지 끝에서 어, 문장이 끊겼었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Cuando uno termina de arreglarse por la mañana 라고 해서 아침에 어떤 사람이, 한 사람이 자기 몸 치장하는 거를 마치고 나서, 마치고 났을 때 debe, 뭐뭐 해야 한다. hacer. 그래서 debe 동사, deber 동사 원형을 쓰면 뭐뭐 해야 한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Debe hacer cuidadosamente. Cuidadosamente 하면 조심스럽게 라는 의미가 있고요. 정성껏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Hacer la limpieza 라고 해서 청소. 청소해야 한다. Del planeta. 그 행성을 청소해줘야 된다. Hay que 동사 원형을 쓰면 뭐뭐 해야 한다. Hay que dedicarse regularmente. Regularmente 하면 정기적으로, 규칙적으로. 규칙적으로 라는 의미고요. Dedicarse a 라고 하면 어디에 헌신하다, 어디에 전념하다 인데 뭐를 정성껏 해야 해 라는 의미로 사용이 됐고요. 어, 그냥 dedicar 동사만 쓰면 타동사예요. 그래서 어떤 것을 어디에 바치다, 드, 주다, 헌정하다 요런 의미가 있습니다. 근데 dedicarse까지 쓰이면 내가 전념을 한다, 아니면 헌신한다. 어디에? Arrancar, 뽑아내는데 los baobabs, 바오밥 나무들을 정기적으로 규칙적으로 뽑아내는 것을 해야 한다. 거기에 전념을 해야 한다. En cuanto 앞에서 나왔었죠. 뭐뭐 하자마자 se, se los distingue entre los rosales. Rosal이라고 하면 어, 장미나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장미나무들 사이에서 distinguir라고 하면 무엇을 구별하다, 뭐뭐를 구별하다 라는 의미가 있는 타동사이고요. 그래서 se형이 쓰였을 때 se los distingue 앞에 나온 얘는 바오밥 나무예요. 바오밥 나무를 이 지금 los이기 때문에 목적격 인칭대명사로 받고 있고요. Se los distingue 그 바오밥 나무들이 구별이 되다. 구별이 된다면 entre los rosales 어, 장미나무들 사이에서 구별이 된다면 그거를 뽑아내는데 전념을 해야 한다. 이거 그 장미나무들은 A los que se parecen mucho cuando son muy jóvenes 라고 해서 parecer가 뭐뭐처럼 보이다 라는 의미가 있는데 parecerse a 하면 뭐뭐와 닮다, 비슷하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se parecen, los que는 앞에 나오는 장미나무를 이야기하고요. 이 장미나무들은 바오밥과 굉장히 닮았다. Cuando son muy jóvenes. 이렇게 얘네들이 어릴 때, 아주 어리, 어릴 때는 장미랑 바오밥 나무가 서로 너무 닮아서 라고 또 이 rosales를 꾸며주고, 이 rosales를 꾸며주려고 a los que가 뒤에 붙어서 써주, 쓰이고 있습니다. 다음 문장 볼게요. Es un trabajo. 이것은 일인데 muy aburrido 라고 하면 aburrirse 하면 지루하다. Aburrir 하면 누구를 귀찮게 하다 이고 aburrirse가 돼야지 내가 지치다 요런 의미가 생깁니다. 그래, 근데 여기는 지금 어, 형용사처럼 과거 분사가 쓰여서 aburrido, aburrido라고 해서 지루한이라는 의미로 형용사로 사용이 되었고요. 이거는 엄청 지루한 일이야. Pero 하지만 muy fácil, 엄청 쉽지. 지겹긴 하지만 쉬운 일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Y un día, 그리고 어느 날 me aconsejó que me aplicara a lograr un hermoso dibujo para que entrara bien en la cabeza de los niños de mi tierra. 라고 해서 이 문장의 접속법이 굉장히 많이 쓰이고 있어요. 이것도 하나의 규칙인데요. 어떤 규칙이냐? Aconsejar, 같이 충고하다 라는 동사가 쓰이면 깨절에는 접속법이 쓰여야 합니다. Para que 역시 뭐뭐 할 것이다. 목적의 의미가 있는 para que, a fin de que, a que 요런 접속사가 쓰이면 이 절에는 접속법이 사용이 되어야 합니다. 근데 이 접속법 읽을 때 여러분 강세를 끝에 주면 미래형이 되거든요. 얘들, 얘네들은 강세가 여기에 있어요. 그래서 발음을 주의해 주셔야 하세요. Me aconsejó que me aplicara. 까의 강세가 있고요. Para que entrara. Entrara 아니고 entrara, aplicara 아니고 aplicara. 강세를 주의해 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한날 me aconsejó, 어린 왕자가 나에게 충고를 했었다. que 뭐라고 충고를 했냐? Me aplicara a lograr 해서 aplicar가 원래 뭐, 뭐 어떤 것을 붙이다, 적용하다라는 의미가 있는 타동사예요. 근데 여기서는 me aplicara 라고 해서 Aplicarse a 동사 원형을 쓰면 aplicarse a 동사 원형은 뭔가를 부지런히 하다, 부지런히 뭐를 하다 라는 의미가 있고요. Me aplicara a lograr 뭐를 이루라고 하라고 un hermoso dibujo 어떤 그림을, 아름다운 그림을 좀 그려보라고 어, 나한테 충고를 했다. Para que 무엇을 위해서 entrara 들어오다 라는 의미가 있죠. Bien 잘 들어오라고 en la cabeza 머리에 잘 들어오라고 de los niños de mi tierra 라고 해서 지구에 있는 아이들의 머리에 잘 들어오라고 그림을 좀 그려보라고 부지런히 그림 좀 그려보라고 나에게 충고를 했다 라고 합니다. Si algún día viajan 어떤 날 만약에 미래의 어떤 날에 그 아이들 los niños들이 viajan 여행을 한다면 만약에 그런다면 me decía 어린 왕자가 나에게 말했다. Podrá serles útil 해서 po, podrá는 poder 동사의 미래형이죠. 그 그림이 podrá ser útil, útil 하면 유용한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les는 아이들에게 여서 간접 목적격 인칭 대명사가 쓰이고 있어요. 그 그림이 podrá serles útil, 아이들에게 유용할 거야 라고 어린 왕자가 말을 했다고 합니다. A veces 때때로는 no hay inconveniente en dejar el trabajo para más tarde 라고 했는데 inconveniente는 불편한이라는 의미가 있어요. 불편한. 근데 얘가 형용사로는 불편한이라는 의미인데 남성 명사로 방해, 뭐 문제, 결점 요런 의미가 있어서 no hay inconveniente en 하면 뭐뭐 하는데 불편함이 없다, 뭐뭐 하는데 문제가 없다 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때때로는 어, 뭐 하는데 문제가 없냐, dejar el trabajo 어떤 일을 그냥 두는 게 para más tarde 나중으로 일을 미루는 게 문제가 없다. 그래서 나중으로 일을 그냥 미뤄둬도 된다. Más tarde, 나중에. Pero 하지만 si se trata de los baobabs, 만약에 이게 바오밥에 해당한다면 앞에서 se trata de 나왔었죠. Es siempre una catástrofe 라고 해서 catástrofe 참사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Catástrofe. 그건 항상 대참사로 이어진다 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바오밥의 경우에는 일을 아무렇게나 미루는 게 때때로는 아무런 문제도 되지 않지만 바오밥의 경우에는 그렇게 미루다가는 큰 일이 난다. 큰 참사로 이루어, 큰 참사가 난다. 큰 재난이 되고 말 거다 라는 의미고요. Conocí, 나는 알고 있어.
알아. 단순 과거형이죠. 어떤 행성을 아는데 어떤 행성이냐? Habitado por 라고 해서 habitar는 타동사로 누군가가 살다, 거주하다 요런 의미가 있고요. Por 누구에 의해서 un perezoso 어떤 게으른 사람이 사는 어, 행성을 하나 알고 있는데 descuidó tres arbustos. Descuidar가 부주의하다, 무엇을 어, 무, 등한시하다, 소홀히 하다라는 의미이고요. Arbustos는 arbustos는 관목이었죠. 그래서 관목 세 개를 되게 소홀히 했다가 라고 그냥 여운을 주면서 말을 끝내고 있습니다. 여기 쓰인 perezoso가 게으른 사람을 이야기하는데요. Flojo라고도 쓸 수 있어요. 그래서 flojo가 perezoso도 마찬가지로 그냥 형용사로도 게으른이라는 의미가 있거든요. Flojo, floja도 게으른이라는 의미, 의미로 사용을 합니다. 그렇게 되고요. 다음 문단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Y según indicaciones del principito. Indicación이라고만 하면 표시라는 의미가 있거든요. Indicación은 표시라는 의미가 있는데 주로 이렇게 복수형으로 쓰였을 때 지시라는 의미가 생깁니다. 그래서 어린 왕자의 지시에 según 따라서 dibujé 나는 그렸다. Aquel planeta 그 행성을 그 행성을 그렸다. No me gusta mucho. 나는 좋아하지 않는다. 뭘 안 좋아하냐? Adoptar. Adoptar는 결정하다, 뭐 채택하다, 받아들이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Tono de moralista. Moralista는 도덕 선생님 이런 걸 말해요. 그래서 그 성인 군자의 톤, tono는 톤이거든요. 그런 톤을 adoptar, 그 가져오는 거를 내가 no me gusta mucho, 좋아하지는 않아. Pero 하지만 el peligro, 위험, de los baobabs. 어, 바오밥의 위험성은 es tan poco conocido 라고 해서 poco는 적은이라는 의미가 있죠. 그래서 tan 엄청 poco conocido 적게 알려져 있어서 los riesgos corridos por quien se extravía en un asteroide. Se extravía en un asteroide 라고 해서 요런 표현이 진짜 많이 쓰이죠. 뭐뭐 된, corrido. 그래서 여기 사용된 corrido는 어떤 표현이냐. 주어가 이렇게나 깁니다. Correr riesgo 라고 하면 correr가 원래 달리다라는 의미가 있죠. 여기서 이렇게 riesgo, 위험이라는 단어랑 함께 쓰이면 위험에 처하다 이런 의미가 생깁니다. 그래서 riesgos를 corrido가 꾸며주고 있기 때문에 형용사는 명사의 성수일치를 한다고 했었죠. 그래서 corridos를 쓰고 있고요. Por 위험에 처했어. Quien 어떤 것에 위험에 처했냐? Se extravía.
라고 해서 그래서 소행성에서 길을 잃은 사람에 의해서 겪어지는 그 위험들. 그래서 소행성에서 길을 잃은 사람이 직면하는 위험들. 그 위험들은 son 이다. 뭐냐? Tan 엄청 importantes 중요해서 지금 주어가 riesgos로 복수이기 때문에 형용사도 importantes라고 써주고 있고요. 너무 중요해서 그래서 que por una vez 내가 한 번만 salgo de mi reserva. Reserva 하면 예약이라는 보통의 의미가 있거든요. 근데 reserva도 의미가 많아요. 그래서 여기서는 신중함, 뭐 자세 이런 의미로 사용이 돼서 내가 어떤 저장해놨던 나만의 그런 신중함, 거기서 salgo de, salir 나오다죠. 거기서 나와서 내가 한 번만 말하겠다. 너무 중요해서 영어로 치자면 so that 구문에 해당하고요. 너무 중요해서 por una vez 내가 한 번만 por una vez 한 번만 salgo de mi reserva 내 그 신중함에서 한번 나와 보겠다. 이번만큼은 예외로 한번 해보겠다 라는 의미입니다. Y digo 그리고 내가 말했다. Niños 얘들아 cuidado con los baobabs 바오밥 나무를 조심해라 라고 말을 했다고 합니다. 어, cuidado라는 표현은 그냥 tener cuidado라고도 쓰지만 그냥 cuidado라고도 많이 쓰는데요. 예를 들어서 길을 가다가 앞에 막 돌멩이가 있어요. 그럼 친구한테 cuidado 조심하라고 cuidado만 많이 말을 합니다. 다음 문장 para prevenir, para prevenir a mis amigos. Prevenir는 예방하다라는 의미가 있는데 뭔가 어, 누구에게 알리다, 경고하다 이런 의미도 있어요. 그래서 para prevenir a mis amigos 내 친구들한테 경고하려고 어디로부터 경고를 하냐? De un peligro 위험에서부터 경고를 하기 위해서 어떤 위험이냐면 desde hace tiempo 어, 오랜 시간 전부터 오래 전부터 los acecha los 그들을 내 친구들을 mis amigos acecha acechar를 동사는 위협하다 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 친구들을 위협한 그 peligro부터 prevenir 경고하려고 como a mí mismo, a mí mismo는 스스로거든요. 그래서 나 스스로처럼 sin conocerlo 그 위험을 알지 못하고 그 위험을 직접 알지 못하더라도 내가 얘네들한테 he trabajado tanto en este dibujo. Tanto 엄청. 그래서 내가 en este dibujo 이 그림을 열심히 일해서 그려서 sin conocerlo 그 위험을 알지 못하더라도 나 스스로처럼 내가 그 작가도 바오밥 나무를 어쨌든 실제로 본 적은 없으니까 sin conocerlo 그 위험을 알지는 못하더라도 오래전부터 그 친구들, 내 친구들을 위협해온 그 위험으로부터 친구들을 예방하기 위해서 경고하려고 he trabajado tanto en ese dibujo 열심히 그림을 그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la lección, lección 하면 레, 레슨이죠. 기, 레슨, 강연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Lección que doy. 내가 줬던 그 강연, 레슨은 es digna, es digna de, ser digno de 라고 하면 뭐뭐한 가치가 있다 인데 지금 lección이 여성 명사이기 때문에 digna가 되게 됩니다. 이거는 내가 주는 이 레슨은 정말 가치가 있다. Tenerse en cuenta. Tenerse cuenta도 평소에도 정말 많이 사용되는 표현인데요. 명심하다, 뭐 고려하다 이런 의미가 있어요. 내가 주는 이 레슨은 고려할 만한 가치가 있다. 들을 만한 가치가 있다. 이런 의미로 es digno de tenerse cuenta 표현 둘 다 알아주시면 되겠고요. Quizá, 아마도 os preguntaréis. 어, WordReference 가셔서 preguntarse 표현을 찾아서 읽어보시고요. Os preguntaréis 하면 preguntarse의 미래형이고요. 너희들이 스스로에게 이렇게 질문할지도 모른다. 이 os는 스스로 그래서 질문하다 라는 의미로 se형이 사용이 된 거고요. ¿Por qué? 왜 no hay en este libro? 이 책에는 no hay 없을까? Otros dibujos 다른 그림들이 없을까? Tan grandiosos 엄청 큰 그림이 없을까? Como 뭐처럼 el dibujo de los baobabs. 어, 왜 이 책에는 바오밥 그림처럼 큰 그림은 없을까? 라고 스스로 질문을 할지도 모른다. La respuesta es bien simple. Bien은 좋다라는 의미도 있지만 꽤라는 의미의 부사로 형용사를 꾸며주는 어, 표현으로 많이 쓰입니다. 그래서 bien guapo, bien guapa 하면 오, 꽤 예쁜데? 꽤 잘생겼는데? 이런 의미로도 많이 사용되고요. 그래서 정답은 꽤 심플하다. 정답은 꽤 단순하다. He intentado hacerlos. 나 그 큰 그림 그리려고 엄청 노력했는데 intentar, intentar 혹은 tratar de.
동사 원형 쓰면 뭐뭐 하려고 노력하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큰 그림을 그리려고 노력을 했었는데 pero sin éxito. éxito는 성공이거든요. sin은 without의 의미가 있죠. 그래서 그런데 성공은 하지 못했다라고 하네요. Cuando dibujé los baobabs, 내가 바오밥을 그렸을 때 me impulsó el sentido de la urgencia. Urgencia는 긴급, el sentido 감정. 그래서 긴급한 어떤 감정이 나를 impulsó, impulsar 동사는 강요하다, 재촉하다 이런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어떤 막 긴급한 그런 감정이 나를 재촉했었다. 그림을 빨리 그려서 이 위, 바오밥의 위험성을 사람들에게 알리라고 그러한 어떤 긴급한 감정이, 다급한 마음이 나를 막 푸시했다. 그래서 내가 바오밥 나무들을 멋지게 그려낸 것은 이 나무들이 위험하다는 것을 알리려는 다급한 마음에서였다. 라고 문장을 끝맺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사 페이지는 여기까지이고요. 여러분, 어, 이제 다음 챕터는 육 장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잘 정리하시고요. 여러 번 읽어보시고 열 번 혹은 다섯 번, 최소한 세 번 읽어보시고 오늘 이십사 장도 덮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